올겨울 최강 한파가 계속되면서 농작물과 시설물 피해가 우려됩니다. 동해 등 피해와 안전사고를 막을 방법 살펴보겠습니다.
네, 농촌진흥청 농촌지원국 재해대응과의 박승무 팀장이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팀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농촌진흥청 농업기상환경팀장 박승무입니다.
예, 추운 날씨가 계속되다 보니까 농작물 피해가 걱정인데요. 이 농작물의 생육뿐 아니라 수확과 물류에도 좀 큰 차질을 빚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이번 한파에 어떻게 대응하고 계십니까?
특히 추위에 약한 포도와 복숭아나무의 경우 영하 13도에서 20도 사이에서 2시간 이상 노출되면 원줄기나 꽃눈이 피해를 볼 수 있습니다. 나무의 언피해 예방을 위해 원줄기에 볏짚, 신문지, 낙엽, 부직포, 보온재 등을 최대한 높게 감싸거나 흰색 수성 페인트를 발라 온도 변화에 잘 견딜 수 있도록 조치해야 하며, 그리고 아울러 지형이 낮은 곳이나 하천 주변에 있는 과원은 창 공기가 정체되기 쉬우므로 공기 흐름을 막는 장애물 등을 미리 옮겨놓는 등 관리가 필요합니다. 또 노지에서 겨울 나는 마늘, 양파 등 월동 채소는 한파로 인해 땅속 수분이 얼면서 흙이 부풀어 올라 뿌리가 땅 위로 나오는 서릿발 피해 유의해야 합니다. 한파로 인해 토양 동결과 해동이 반복되면서 물리적으로 솟구쳐 올라온 마늘, 양파, 밀, 보리는 즉시 땅을 잘 눌러 완전히 묻히도록 밟아주고 흙덮기를 실시하여 서릿발 피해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네, 한파의 축사 관리도 빼놓을 수 없는 문제인데요. 어떻게 대비를 하면 좋을까요?
예, 축종별 사육 적정 온도 이하로 기온이 떨어지면 가축의 체열이 크게 손실되고 사료 효율이 감소하므로 축사의 단열 시설을 점검하고 온풍기 등을 가동해 적정 온도를 유지해야 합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축사 내 전열기구 등 전기 사용량이 많기 때문에 누전이나 합선이 일어나지 않도록 주의하고 누전 차단기를 주기적으로 점검하여 화재 예방에 각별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예, 사실 자식을 키우는 듯한 마음으로 농작물과 가축을 키운 농업인들입니다. 그만큼 더욱더 고민은 깊을 것 같은데요. 농촌진흥청에서 좀 실질적인 조치로 도움을 주고 있는 걸 어떤 것들이 있는지 소개 부탁드립니다.
한파 등 2기 경보 발령 시에는 피해 우려 지역 농업인 대상으로 긴급 문자 발송을 하고 있으며 중앙, 지방 간 재해 대책 상황실을 운영하고 있어 농업인 피해 발생 시 신속한 상황 공유를 위한 보고체계 유지와 복구 지원을 위해서 도센터와 연계, 현장 기술 지도 등 현장 지원을 강화하여 실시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농촌진흥청 박승무 팀장이었습니다.